많은 분들의 고마움 덕분에 이렇게 사교육걱정없는세상을 꿈꾸게 된 것처럼 저 역시 누군가의 그 꿈을 키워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.
또 사교육걱정없는세상을 통해서 여러 도움을 받았고 그 도움을 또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함께 하고 싶어서
지금 이제 학부모님들이, 이제 부모님들이 주변에서 접하고 있는 정보들은 정확하지 않은 정보들이 훨씬 더 많거든요. 근데 이제 그게 사실은 맞는 것처럼 여겨지는 거예요. 근데 그걸 아닌 걸 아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사실은 답답한 거죠.
그래서 같은 생각을 가진 분들하고 내가 마음을 나누고 연대를 해서 내 아이를 바로 키우는 것이 또 지역사회에 이렇게 파급이 되는 효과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아주 작은 후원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
백인 강사는 사교육걱정없는세상을 원하는 우리 회원들 중에서 뭐 우리 단체를 후원하는 정회원이어야 되겠고요. 그리고 이제 매년마다 하고 있는 등대지기 학교를 수료하셔야 된다고 봐요. 수료하셔서 그 뜻에 이제 공감을 하고 우리 사교육걱정없는세상이 이제 우리 시민들에게 어떤 내용을 전달하고 싶은지 등대지기 학교에 담겨 있으니까 그에 공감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신청하시면 되지만 신청하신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이제 모임에 나오셔가지고 이제 이야기 나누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이제 강의 자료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 나눠봐야 되겠죠. 그런 과정을 뭐 함께 해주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백인 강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문턱이 높지 않고 누구나 조금만 우리가 이제 뭐 등대지기라든가 뭐 여타의 조그만 강의만 듣고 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관심 갖고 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처음에는 조금 두려움도 있었어요. 잘할 수 있을까라는 어떤 그런 것도 있었는데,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활동함으로 인해서 사교육걱정없는세상 함께 꿈꿀 수 있는 분들이 생기는 거죠.
세상을 움직이는 게 굉장한 큰 힘은 아니잖아요. 예. 정말 그 책에서 봤던 표현처럼 작은 조약돌이, 예, 이렇게 물줄기의 방향을 바꾸는 것처럼 이러한 일들이 좀 점점 점점 많아지면 흐름을 바꾸는 거는 그렇게 정말 우리 먼 미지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가까이 있는 일이 될 것 같다는 확신이 있습니다.
앞으로도 지금처럼 똑같이 이 땅에 고통받는 아이들, 그다음에 사교육과 입시에 힘든 아이들을 위해서 지금처럼 열심히 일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우리가 마음 흔들리지 않고 같이 힘 모아서 손잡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기둥이 서로서로 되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